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북한이 일본 북부 지역을 통과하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후 일본 엔화에 대한 뉴질랜드 달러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뉴질랜드 달러가 약세를 보인 이유 중 또 하나는 소에 대한 질병이 세 군데에서 더 발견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난 수요일 오전에는 뉴질랜드 일 달러가 칠십구 점 이사 엔에 거래됐으나 오후에는 칠십팔 점 구육 엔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일본 엔화는 아시아 시장에서 안전한 통화로 인정받고 있어 지난 사 개월간 미국 달러에 대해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뉴질랜드 일 달러는 미화 칠십이 점 삼팔 센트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은 미국의 반응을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당분간은 금융시장이 불확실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뉴질랜드에서는 처음으로 남섬 캔터베리 지역에서 발견된 박테리아에 의한 소의 질병 마이코플라즈마 보비스는 호주 등 다른 나라에서 흔히 발견되는 것으로 사람에게는 전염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빌 잉글리시 총리는 제이 외국어 정책을 실제로 언제 실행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당의 교육 담당 대변인 니키 케이는 앞으로 수년 내에 제이 외국어 정책을 실시하겠지만 구체적인 시기는 밝힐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인 노동당은 구체적인 내용이 불확실한 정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노동당의 크리스 힙킨스 교육문제 대변인은 노동당도 이와 비슷한 정책을 가지고 있지만 교사 부족, 특히 오클랜드의 경우 교사가 부족해 쉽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초등학교의 제이 외국어로는 마오리어, 중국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일본어, 한국어 등이 거론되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연간 사천만 달러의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당은 이번 총선에서 재집권하게 될 경우 야영에 대한 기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당의 빌 잉글리시 지도자는 교통기관과 국토정보기관인 랜드 인포메이션 뉴질랜드에 일정 지역에서 야영을 하는 모든 자유야영자를 단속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잉글리시 총리는 또 캠프밴에 화장실이 부착되지 않은 경우 공중 화장실에서 이백 미터 바깥에는 야영을 할 수 없도록 하겠다고 밝히고 이 기준을 어길 경우 즉석에서 이백 달러의 벌금을 물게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최근 관광객의 자유야영이 늘어나면서 화장실이 없는 캠프밴을 가지고 다니며 환경을 훼손시키는 경우가 있어 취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이러한 기준은 등산객이나 사냥꾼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질랜드 노동당은 이번 총선에서 집권할 경우 의사 진료비를 십 달러 낮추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한편 지난주에 국민당은 추가로 육십만 명에게 지피 진료비를 십팔 달러로 낮춰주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노동당 계획에 따르면 아주 싼 지피에 등록된 사람과 커뮤니티 서비스 카드를 가진 사람은 의사 진료비를 십팔 달러에서 팔 달러로 낮춰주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또 십 대 청소년들은 현재 십이 달러에서 이 달러로 낮춰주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와 같은 공약을 위해서는 연간 이억 육천만 달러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질랜드의 상업용 드론 제조업체는 무인 비행기의 잠재력을 이용해서 틈새 시장을 찾아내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형 드론 메이커와 경쟁할 수는 없지만 일부 뉴질랜드의 드론 제조업체는 이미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무인항공기의 특화된 용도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현재 상업용 드론의 경우 칠십 퍼센트는 항공사진 촬영용으로 사용되고 있고 팔 퍼센트는 전력선 점검에 그리고 이 퍼센트는 농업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질랜드의 경우 드론은 농약 살포나 가축 관리, 건축 그리고 임업용으로 용도가 엄청나게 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벌목한 나무를 나르는데 드론을 이용하면 여섯 명의 일꾼이 하루 종일 걸리는 일을 육 분 만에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년부터 오클랜드 시내 어떤 학교든 새로 발령되는 교사가 오 년간 교직 생활을 할 경우 만 칠천오백 달러까지의 보너스를 지급받게 됩니다. 니키 케이 교육부 장관은 오클랜드 시내 교장회의에서 지금까지는 전체 교사의 십 퍼센트와 오지 학교 교사들에게만 지급되던 보너스를 오클랜드 시내 모든 초중등학교 교사들에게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현재 삼백사십 명에게 지급되던 보너스가 팔백십구 명에게 지급되게 됩니다. 오클랜드 초등학교 교장협의회 케빈 부시 회장은 내년에 새로 임용되는 삼사백 명의 신규 교사들이 이러한 혜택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교육부 대변인은 오클랜드 이외의 다른 지역 교사들에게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 녹색당이 발표한 선거 공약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웰링턴 시내 중심가의 기차역에서 공항까지의 경전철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녹색당은 교통정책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는 웰링턴 시내 전기버스를 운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전철은 웰링턴 기차역에서 뉴타운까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그리고 킬버니에서 공항까지는 이천이십칠 년에 완성될 것으로 알려졌는데 여기에 필요한 예산은 육억 삼천만 달러에서 칠억 달러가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녹색당의 제임스 쇼 지도자는 웰링턴의 경전철이 완공되면 도시가 더 조용해지고 더 친근한 도시로 변모될 것이라고 말하고 많은 직장인들이 더 편리하고 빠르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녹색당은 지난달에도 오클랜드 공항에서 시내 중심부까지 이천이십일 년 아메리카컵 요트대회에 맞춰 경전철을 설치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퀸스타운 공항 측은 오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연간 오백만 명의 관광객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터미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와나카 공항은 퀸스타운 공항이 관광객을 제대로 수용하지 못할 경우에 대비해 이중 공항을 만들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스터 플랜은 앞으로 삼십 년을 내다보고 설계되는 것으로 지난 수요일에 발표됐습니다. 일부 공항 전문가들은 삼십 년 후에는 연간 칠백만 명이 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현재 연간 이백만 명 수준에서는 획기적인 방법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소비자들은 인터넷 플랫폼인 알리바바를 통해서 다음 주말부터 뉴질랜드의 신선한 우유를 주문해서 마실 수 있게 됐습니다. The Land Farm Fresh Milk는 중국 동방항공편을 이용해 일 리터들이 우유를 수출하고 알리바바는 즉시 최우수 고객들에게 이 우유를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The Land Farm Fresh Milk는 구월 팔일부터 삼만 오천 병의 우유를 수출할 수 있다고 말하고 내년에는 월 팔만 병까지 수출량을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신선한 우유의 소비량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뉴질랜드의 제품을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클랜드 한인회관에서는 한인 로터리 클럽 주최로 제일 차 응급처치법 무료 교육이 있었습니다. 오클랜드 한인 로터리 클럽 백인권 회장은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 응급처치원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 교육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어, 이 모집을 어, 공고를 내고 나서 한 오십 명이 넘는 분들한테 이제 신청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선발을 하게 된 그 기준은 어, 일단 그 교회나 또는 뭐 노인회나 뭐 이런 그 단체에 소속된 분들을 우선은 뽑은 이유가 어, 그런 모임이 자주 있을 때마다 항상 그런 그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단체를 위주로 그래서 총 이십 분을 어, 선발을 해서 어, 이번 일 차로 교육을 마쳤고요. 어, 이제 곧 이어서 지금 일정이 잡히는 대로 이 차 교육까지 해서 올해 목표가 사십 명을 교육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응급처치 무료교육 지원사업팀은 이번 무료교육이 개인보다는 학교, 교회 등 단체에 먼저 기회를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교육 대상은 워크비자, 영주권, 시민권을 가진 자 중에 응급처치 교육을 이수할 만한 신체적 조건을 갖춘 자 스무 명을 선발해 교육했는데 교육 내용은 통역 없이 영어로 진행됐습니다. 와인잔의 크기와 은행 잔고가 와인 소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재미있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 행동건강연구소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큰 와인잔을 사용하는 술집에서는 와인이 더 많이 팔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육 주 동안 실시한 이 조사에서 큰 와인잔을 사용할 경우에 구 퍼센트 정도 와인이 더 많이 팔렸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판촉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바람 꽃바람 말마다 우르니 불어라. 홍사꽃 살구꽃 환한 속에 구름처럼 꽃구름 꽃구름 환한 속에 꽃가루 흩뿌리어 마을마다 진한 꽃향기 풍기어라. 추위와 주림에 시달리어 한겨울에 움치고 떨며 살아온 사람들 서러운 얘기 서러운 얘기 아, 고향에 고향에 취하여 아득하니 봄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나비처럼.